여러분 반갑습니다. 누리피디입니다. 자, 국민의힘 음, 전당대회 이제, 이제 막바지에 이제 접어들었습니다. 김문수 후보가 지금 농성을 하고 있죠. 농성 현장에 어, 현역 의원들이 나타나지 않는 게 저는, 저는 정말 기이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자체가 뭔가 크게 잘못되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김문수를 절대적으로 지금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는 기류가 그 국민의힘 안에 있어요. 소위 그 그동안 당의 주류라고 하는 사람들, 한동훈계는 별도로 있잖아요. 거기는 별개니까 한 이십 명 된다 치고 나머지 약 한 칠십 명 정도, 그리고 중립적 인물들이 조금 있겠죠. 자, 이들이 왜 김문수 후보를 이렇게 적대시하느냐라는 겁니다. 왜? 뭐 이거는 제가 여러 번 방송했습니다만 그들이 김문수 후보를 꺼리고 있는 것은 확실해요. 지난번에 에, 대선 후보 선정 과정에서도 한덕수는 어쨌거나 국민의힘 소속이 아니잖아요. 에, 그리고 그 사람은 출마도 사실 안 했어. 출마 선언을 한 게 없다니까 아무것도. 에, 그런 속에서 뭐 그 단일화하는 과정에서 전부 한덕수 쪽으로 다 달려가 버렸잖아요. 전부 대부분. 그거 자체도 말이죠. 비정상적입니다. 그런 거 자체가. 그리고 국민의힘이 정상적으로 운영되는 정당이 아니다라는 걸 보여주고요. 건강한 정당이 아니다라는 걸 보여줍니다. 자생력이 없는 정당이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자유민주주의 체제 아래서 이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 되는 큰 기둥 중에 한 개가 국민의힘인데 이미 그 능력을 상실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국회의원들이 전부 그렇게 말이죠. 무슨 또래 집단처럼 와, 와 몰려다니면서 정치하는 거, 이거는 정말로 후진적인 거고요. 이걸 혁파해야 됩니다. 국민의힘은요, 싸울 줄 모르는 정당이잖아요. 웰빙, 온실속 화초, 주로 이제 이런 비판을 받고 있고, 또는 어, 늙은 공룡, 이제 곧 이제 임종일만 남겨두고 있는, 사실상 뭐 생명이 끝났다라고 이제 그렇게 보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 사람들이 그동안 제대로 싸운 적이 단 한 번이라도 있느냐는 겁니다. 단 한 번이라도. 박근혜 대통령 때도 그렇고, 그 예전에 그 광우병 때부터 봐도 그래요. 이명박 대통령 때부터 쭉 보더라도 한 번도 제대로 싸운 적이 없어. 다만 황교안 대표 시절에 한번 싸워봤죠. 그렇지만 결과는 뭐 좋지 않았습니다만, 뭐 이 매주 그냥 장외 집회를, 집회를 하면서 어, 그 소위 이제 여야 간에 이쪽에는 국민의힘, 이쪽에는 민주당, 이쪽으로 대표되는 이 세력들, 어, 국민의힘의 전신인 그 자유한국당 시절, 그때 그때가요, 어, 대한민국 헌정사에서 주요 정당 중에 가장 많이 장외 집회를 했습니다. 그때가. 그러니까 그게 이제 투쟁력이다라고 할 수도 있고 전투력이 그때 에, 우리가 어느 정도 확인을 했지만 그때 이제 상대적으로 저들이 워낙 큰 세력을 갖고 있다 보니까 국회를 장악하고 있다 보니까 결국 그때도 뭐 되는 게 없더라고요. 더욱이 또 그때는 정권 자체가 저쪽에 가 있었잖아요. 자유한국당이 야당이었거든. 에, 이제 그때가 한번 제대로 싸워봤지만 결과적으로 졌다. 뭐 허망하게 끝나버렸고요. 그 후로는 제대로 싸워본 적이 없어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도 그렇고, 음, 광우병 때도 그렇고, 그리고 여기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 계엄과 그 후에 탄핵되는 과정에서도 국민의힘 의원들이 제대로 싸운 적이 없습니다. 그 사람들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보십시오. 장동혁을 내세워서 뭔가를 지금 또 도모하려고 하는데 그게 어디 갑니까? 솔직히 말해서. 어? 그랬던 사람들이 갑자기 전투조직으로 변모해가지고 싸워준다? 말이 됩니까 이게? 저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네, 그거는 그냥 양두구육이에요. 그야말로 눈속임에 불과하다라고 봅니다. 싸우는 전투 조직을 만들려고 그러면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돼요. 환골탈태가 필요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당시에 그 천말 당, 당사처럼 완전히 다 벗어야 됩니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돼. 그래서 이걸 강한 전투 조직으로 만들자면 시간도 꽤 걸릴 거예요. 그러면 그걸 할 수 있는 당대표가 지금 나와야 되거든. 그냥 그런 거 그대로 놔두고 뭐 싸우겠다. 뭘 싸운다는 겁니까? 뭐를. 그냥 사람들 모인 데 가가지고 연설 한번 잘하면은 그게 싸우는 거예요, 그게? 가두리 연설 그건 백 번 해봐야 아무 소용없어. 솔직히 말해서. 오히려 에스엔에스라든가 잘된 어떤 영상 같은 것을 공유하고 퍼나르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더 많은 사람이 봐, 오히려. 그래서 말이죠. 어, 지금 이 상황은 너무도 어, 해괴망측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이 이거 수준이 이것밖에 안 돼요? 아니 전부 어떤 뭐 신인이나 다름없잖아. 이 장동혁은 신인이야 그냥. 그리고 뭐 평가할 게 아무것도 없어, 자료가. 그냥 공무원 출신 뭐 그런 거잖아. 판사하다가 나온 그, 그런 사람이잖아. 국회의원이 이선 의원이라고는 해도 이 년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국회의원 한지도. 그리고 정치적 경력도 아무것도 없어 지금. 뭘 보고. 거기에 지금 다 달라붙어가지고 어? 당대표 만들겠다고 지금 난리를 치는 건데, 근데 지지율이 안 따라오니까 뭐 난리는 안 내요 보니까. 지지율이 안 나오니까. 그래서 어, 천지일보인가 뭐 거기 사실은 어, 코리아 정보 리서치하고 그 여론조사는 너무도 제가 봐도 조금 어색한데 그거 갖고 막 계속해서 노래를 부르고 있는 거야. 단 하나 딱 이긴 게 그거거든. 나머지 여섯 개 일곱 개는 전부 다 졌어. 크게 졌다니까 장동혁이.
그거 하나로 다른 걸 다 이길 수 있습니까? 이 여론조사 나오고 나서 완전 뭐 여러분도 알고 있죠? 패닉입니다, 지금. 장동혁 캠프도 패닉, 그 뒤에 쌍권총도 패닉, 그 뒤에 붙어있는 국민의힘의 터줏대감들, 웰빙족들, 은수석의 화초들, 어? 사망 선고받은 그 늙은 공룡들 전부 다 지금 으 큰일 났다. 김문수가 온다. 김문수가 오면 우리 큰일 나. 뭐 이런 식 아닙니까 지금? 그 사람들이 뭐 윤 대통령을 구해요? 윤 어게인 해요? 어린 반프로치도 없습니다. 제가 단언합니다. 단 일도 그런 걸 못해. 예. 그거 하려면 진짜로 별도로 정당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거 하는 정당 조직을 바깥에서 국회의원 한 명을 데리고 하든 국회의원이 없더라도 그걸 해야 된다니까. 전한길 씨나 저기 김계리 변호사 같은 사람은 국민의힘에 있을 필요 없어요. 따로 외곽에서 당을 만들어야 돼. 그걸 성공시켜야 된다니까. 국민의힘에 와봐야 결국에는 그냥 겉돌다가 끝납니다. 안 돼. 이 조직을 갖고 뭘 어떻게 한다는 거야 도대체. 어쨌거나 이 이야기는 제가 여러 번 했으니까 이제 두 번, 세 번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뭐, 그 이걸 보면 뭐, 뭐 game over 아닙니까? 솔직히 말해서. 이걸 뒤, 뒤집지 못하니까 지금 온갖 공작을 뭐 벌이는 것 같아. 선동을 하고 뭐 허위 조작을 뭐 이렇게 주장하면서 그냥 뭔가 이렇게 유언비어를 퍼뜨리고, 아, 정말 가당치도 않습니다. 그거는 어, 너무도 해괴한 상황이다라고 생각이 돼요. 자, 김문수 후보가 지금 당사에서요, 농성을 오 일째 하고 있거든. 그런데도 지금 그 누구도 와보지 않아. 그 누구도. 그런데 드디어 문이 열렸습니다. 누리 피디가 그랬잖아요. 이 지지율 때문에 아마 사람들이 올 거다. 음, 여러 사람이 올 것이다. 현역 의원들이 모일 것이다. 어, 일부가 움직일 것이다 라고 제가 예상했잖아요. 드디어 이제 그게 현실화 되네요. 일단은 경쟁자인 안철수가 온 것은 뭐 약간 저 성격이 다르긴 하지만 원래 정치인은 이래야 됩니다. 노선이 달라도요, 사람 대 사람은 통해야 돼요. 가장 나쁜 게 뭔가 하면 말이 안 통하는 겁니다. 불통이에요. 이게 제일 나쁩니다. 노선이 달라도 말은 통해야 돼, 서로. 사람 대 사람의 관계가 되어야 되거든. 근데 지금 보면요, 우파 유튜브 시청하시는 분들은 전부 다 누구 죽여라! 이것만 외치고 있어, 지금. 누구 쫓아내라! 그건 정치가 아니라니까요, 그거는. 그런 정치에서는 또 죽습니다. 박살나요. 안철수하고 김문수는 노선이 다르지. 그렇지만 이런 식으로 서로 만나서 즐거운 대화를 가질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게 정치라니까요. 누가 이기든 힘을 보탤 수 있는 그런 상대가 되어야죠. 김문수는 다 품겠다 그랬죠. 다 통합시키겠다 그러죠. 저는 김문수가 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게 가장 좋은 거 아니에요? 가장 큰 힘 아닙니까 그게? 지금 윤석열, 윤의견 가능해요? 지금 진짜? 구할 수 있습니까? 국민의힘이 구할 수 있어요?
아무것도 못합니다. 아무것도. 지금은 당을 추스르는 게 일 번이에요. 당을. 자, 안철수. 안철수하고 둘이 만나서 아주 즐거운 대화도 갖고요. 어, 정말 흐뭇하더라고요. 보고 있으니까. 자, 또 있습니다. 이게 누굽니까? 와, 이거 지금 장동혁 뒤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기급했겠네. 지금 유튜브 중에서, 우파 유튜브 중에서 최고 인기 스타가 이 김민수 아닙니까? 이 두 사람은 무슨 뭐, 어, 이름도 비슷하네. 김문수, <laughs> 김민수. 제가 그랬잖아요. 김민수는 김문수하고 손잡을 것이다라고 벌써 오래전에 이야기했었잖아. 물론 그런 의미인지는 이제 이게 명확히 제가 이렇다라고 장담하기는 어렵지만요. 김민수는 김문수하고 맞습니다. 이게 전투력이라고 하면요. 이 두 사람이 마, 이 코드를 맞춰야 돼. 사실은. 김문수 당대표의 김민수 최고위원 환상의 조합이 터지겠네. 정말. 그리고 공격수로서 지난번에 이, 이 김민수가 대변인 아니었습니까? 센 발언하다가 잘렸잖아. 사실상 잘렸잖아요. 그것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게 국민의힘 주류들이야. 그런 사람들이 뭔 전투력, 뭐 싸운다고요? 뭘 어떻게 한다고요? 뭐 윤옥인 가능해요, 그거 진짜? 그건 말뿐입니다, 말뿐. 진짜 작지만 외곽에서 별도의 정당을 만들어서 움직이기 전에는 국민의힘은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걸 분명히 아셔야 돼. 자, 또 있습니다. 와, 이게 또 누굽니까? 나경원 의원이 현장에 나타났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 사람이 올 거예요. 왜냐하면 이, 이게 너무도 이게 위력적이라서 그렇습니다. 이걸 뒤집을 수가 없는 거야. 이거는 하프 게임도 안 되잖아. 하프 게임도. 세 명 다 합쳐도 안 되겠다. 김문수한테. 예? 그러니까 끝났다는 겁니다. 설령 여기에 이상한 뭐가 좀 들어갔다 칩시다. 그래, 그걸 감안해도 안 되는 거야. 그런데 이게 그런 게 아니에요. 이거는. 김문수는 왜냐하면 당 조직하고 분리된 사람이기 때문에 한국갤럽에서 김문수 잘 봐줄 이유가 하나도 없어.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김문수 잘 봐줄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야. 이 사람은 사전투표도 없애겠다 그러는데, 그리고 부정선거에 대해서도 약간 의심하고 있는 게 맞거든. 다만 지난 대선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이 승복했던 것뿐입니다. 그 승복 안 하고 어떡할 거야. 이미 하기 전에 다 이게 서약서 다 쓰고, 어? 펀드 걸려있고, 거기다가 뭐, 그, 저, 국가로부터, 어? 받는 또 이렇게 지원금이 있잖아요. 음? 국고지원금. 그런 문제가 다 걸려 있다고. 그리고 또 그걸 또 승복 안 하고 불복하게 되면요, 어마어마한 돈이 또 들어가요. 그런 걸 다 이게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리고 국민의힘 당 조직에서도 따라오지도 않고 단 한 명도 이거 부정선거 같습니다, 불복합시다라고 하는 사람이 없는데 후보 혼자서 뭐 어쩌, 어떻게 한다고요? 혼자 붕 뜨고 그냥 끝나는 거지. 그냥 혼자 이제 우스운 존재 되는 거야 그냥. 아마 지금의 국민의힘의 이 이제 웰빙들은요, 웰빙족들은 김문수가 그 주장하는 순간 아이 잘 걸렸다니, 지난번에 한덕수로 갈려 했는데 니 잘 걸렸다. 바로 윤리위에 회부가, 회부해가지고 잘라버린다니까. 김문수 혼자 끝나는 거야 그냥. 안 그럴 것 같아요?
자, 그렇고요. 자, 어쨌거나 이렇게 나경원 의원도 왔습니다. 나경원 의원이 제가 볼 때는요, 윤 대통령의 진짜 뭐 생각해주는 유일한 현역 의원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눈물도 흘리더군요, 지난번에 보니까. 그러니까 애틋한 마음을 갖고 윤 대통령에 대해서 진심 어린 어떤 그런 어, 안타까움을 표현하는 어, 진정한 어, 진짜 친윤이 이제 이런 사람 아닙니까? 네, 이제 나경원 의원이 이렇게 나타났고요. 또 많이 올 겁니다, 거물들이. 나경원 의원은 이번에 좋은 선택했습니다. 이게 김문수를 지지한다라는 어, 것으로 제가 명백하게 말하기는 어렵지만 그렇게 이제 보일 수도 있겠죠. 자, 이게 다음 서울시장 만일에 도전하게 되면 큰 힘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이분은 뭐 누굽니까? 예. 이상민, 예, 오선 의원. 이분의 현역은 아니지만요, 이렇게 봐서 또 격려를 합니다. 어, 변호사 출신이라서 특검들의 저 엄청난 어떤 폭거에 대해서 두 사람이 서로 이제 성토를 하더라고요. 에, 좋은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인터뷰 형식으로 뭐 서로 말을 주고받고 하던데요. 특검 쳐들어오는 것을 어, 절대적으로 막겠다라면서 서로 이제 입장을 이제 이렇게 조율하고 있었고요. 이인제 전 의원도 여기 다녀갔습니다. 이인제 전 의원도요. 에, 충청권의 후배인 장동혁을 왜 지지하지 않고 김문수를 지지할까? 뭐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요. 자, 여기는 얼굴이 똑같은 사람이 둘이 앉아 있어. 김정식, 여기 이제 최고위원, 청년 최고위원 선거에 나왔던 그 일로 얼굴이 널리 알려져 있는데, 저는 이렇게 얼굴이 똑같은 형제가 있을 줄 몰랐네요. 김정식, 김용식이라고 합니다. 와서 야당 말살 중단하라, 위헌 위법 압수수색, 이렇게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 하겠습니다. 누리피디 김준이었습니다.